우리 오늘 말씀 보겠습니다. 말씀은 창세기 9장 1절로 17절 보겠습니다. 11쪽, 구약성경 11쪽 창세기 9장 1절로 17절 보시겠습니다. 다 같이 교독하시겠습니다. 하나님이 노아와 그 아들들에게 복을 주시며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의 모든 짐승과 공중의 모든 새와 땅에 기는 모든 것과 바다의 모든 물고기가 너희를 두려워하며 너희를 무서워하리니 이것들은 너희의 손에 붙였음이니라.
모든 산 동물은 너희의 먹을 것이 될지라. 채소같이 내가 이것을 다 너희에게 주노라.
그러나 고기를 그 생명되는 피째 먹지 말 것이니라.
내가 반드시 너희의 피, 곧 너희의 생명의 피를 찾으리니 짐승이면 그 짐승에게서, 사람이나 사람의 형제면 그에게서 그의 생명을 찾으리라.
다른 사람의 피를 흘리면 그 사람의 피도 흘릴 것이니 이는 하나님이 자기 형상대로 사람을 지으셨음이니라.
너희는 생육하고 번성하며 땅에 가득하여 그 중에서 번성하라 하셨더라.
하나님이 노아와 그와 함께한 아들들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내가 내 언약을 너희와 너희 후손과
너희와 함께한 모든 생물 곧 너희와 함께한 새와 가축과 땅의 모든 생물에게 세우리니 방주에서 나온 모든 것 곧 땅의 모든 짐승에게니라.
내가 너희와 언약을 세우리니 다시는 모든 생물을 홍수로 멸하지 아니할 것이라. 땅을 멸할 홍수가 다시 있지 아니하리라.
하나님이 이르시되 내가 나와 너희와 및 너희와 함께하는 모든 생물 사이에 대대로 영원히 세우는 언약의 증거는 이것이니라.
내가 내 무지개를 구름 속에 두었나니 이것이 나와 세상 사이의 언약의 증거니라.
내가 구름으로 땅을 덮을 때에 무지개가 구름 속에 나타나면
내가 나와 너희와 및 육체를 가진 모든 생물 사이에 내 언약을 기억하리니 다시는 물이 모든 육체를 멸하는 홍수가 되지 아니할지라.
무지개가 구름 사이에 있으리니 내가 보고 나 하나님과 모든 육체를 가진 땅의 모든 생물 사이에 영원한 언약을 기억하리라.
다 같이 하나님이 노아에게 또 이르시되 내가 나와 땅에 있는 모든 생물 사이에 세운 언약의 증거가 이것이라 하셨더라. 아멘. 할렐루야. 2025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2025년에는 여러분의 가정과 여러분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축복이 임하시기를 기원합니다. 아멘. 오늘 말씀을 이제 노아의 말씀을 오늘 잠깐 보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땅에 사람들이 너무 죄악이 관영함으로 하나님께서 이 땅을 다 심판하시고 땅을 완전히 멸하시기로 하나님께서 작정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노아에게 홍수가 나서 이 땅을 멸할 것이니까 너는 방주를 지어라 그랬어요. 그래서 노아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방주를 지었습니다. 방주 지을 때 어때요? 사람들이 막 손가락질했어. 해가 이렇게 쨍쨍한데 무슨 비가 온다고 너는 맨날 산에 가서 그거를 방주를 짓냐. 우리 나가면 재밌는 데도 많고 먹을 데도 많고 놀 데도 많으니까 놀러 가자. 유혹하는 사람, 욕하는 사람, 별 사람이 다 있었지만 오직 노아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에 순종하여 배를 지었습니다. 그러니까 배를 짓고 거기에 자기네 가족 8명과 모든 짐승 한 수, 암놈, 순놈 한 마리씩 해가지고 모든 종류대로 그 방주에다 다 집어넣습니다. 그리고 이제 방주가 문이 닫혔죠. 문이 닫히자 하나님께서 폭포수와 같은 아주 하늘에 구멍을 낸 것 같이 그렇게 홍수가 40일 동안 그렇게 많이 내렸습니다. 40일 동안 내리는데 이 노아와 8명의 식구들과 그 안에 있는 것만 살게 되죠. 그러면은 하나님께서는 40일을 땅에 비를 내리셨는데 노아는 그 배에 얼마 동안 있는지 여러분 아세요? 노아는 그 배 안에서, 방주 안에서 1년하고도 17일을 방주 안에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40일을 비를 내렸지만 노아는 방주 안에서 나오지를 못했어. 물이 있어서 나오지를 못하고 1년이 넘도록 그 방주에 갇혀 살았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생각해 볼 때 노아가 방주에서 사는 그 날들이 얼마나 괴롭겠냐 이거야. 날마다 밖에 나가지도 못해. 아무도 못 만나. 만나는 사람이라고는 내 8명의 이 식구밖에 없고, 보는 것도 없고 바라보는 것도 없고 아무것도 없이 갇힌 그 방주 안에서 1년 이상을 살았다 이거야. 만나는 사람 똑같아. 먹는 것 똑같아. 거주하는 공간은 그 배 그거밖에 없어. 이 사람들이 하는 일은 뭐예요? 아침에 일어나면 동물 먹이 주는 것부터 해야 돼. 동물 먹이 주지. 또 먹으면 뭐예요? 또 싸. 싸면 또 오줌 똥 치워야지. 그리고 얘네들이 또 울어. 짐승들이 종일 울잖아요. 요번 여름에도 매미가 그렇게 울더라고. 우리 집 그 베란다 앞에 와가지고 매미가 그렇게 우는데 시끄러워 죽겠어. 그래서 나 아침에 일어나면 딱 털어버려 그것들을. 그러니까 매미가 울어도 시끄럽고 언젠가는 또 까마귀가 또 그렇게 극성을 부리던 또 해도 있더라고. 그러면 막 까마귀가 다녀도 막 정신이 하나도 없어. 그렇게 했는데 이 사람들은 각종 동물을 다 갖다 놨으니까 이 동물들이 얼마나 시끄럽겠습니까? 사자는 사자대로 막 포효하지, 막 여우는 여우 소리 내지, 개는 개 소리 짖지, 돼지 소리 내지, 뭐 쥐 소리 내지, 새 소리도요 조용하고 아름다운 곳에서 새소리를 들어야 아름답지, 그곳을 조용히 찌지거리 찌지거리 하면 얼마나 시끄럽겠습니까? 그럼 나 같으면 만약에 이런 생활을 산다면 난 정신병 걸릴 것 같아. 나가지도 못하고, 그 방주가 물론 크지만 그 큰 데서 맨날 동물들하고 살고 더럽고 먹을 것도 없고 맨날 보는 사람이라고는 그 사람밖에 없는데 나는 정말 못 살 것 같아. 여러분도 못 살 것입니다. 근데 이 8명의 노아의 가족들은 아무 스트레스 없이 살았어. 왜 살았을까? 그것은 하나님이 노아에게 방주를 지으라는 구조가 있어요. 그대로 지었어. 그 구조대로 지니까 이 사람이 사는 거예요. 어떻게 졌냐면 이 사람들은 옆에 창이 없어. 밖을 볼 수가 없어. 그리고 오직 창은 위로 난 창밖에 없어. 하늘을 향한 창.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맨날 보는 건 뭐냐면 하늘만 보는 거야. 하나님만 보는 거야. 날마다 이 사람들은 다른 거 볼 게 없어. 날마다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을 기도하고 하나님을 보니까 그러한 역경 가운데서도 이 사람들이 살아나갈 수가 있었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향한 그 창을 열어놓을 때 우리는 어떠한 역경과 어떠한 환경 속에서도 우리가 살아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만약에 이 사람들이 하나님을 바라보는 창이 없었다면 이 사람들 다 정신병자야. 우리 다 정신병자야. 그런 데서 못 살아요. 1년 꼼짝 나가지도 못하고. 그런데 이 사람들이 스트레스 없이 거기서 사는 것은, 그런 것은 하나님만 바라봤기 때문에 그렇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은 왜 또 40일이면 홍수가 내렸으면 하나님의 능력으로 땅을 빨리 건조시켜서 이 사람들을 내보내지. 왜 1년 동안 비는 그쳤는데 왜 1년 동안 거기서 배에 있게 물이 마르지 않게 하고 거기에 있게 하냐 이거예요. 그것은 하나님께서 또한 노아를 훈련시키는 것입니다. 노아는 뭐냐면 지금 땅의 지면이 다 쓰러져서 아무것도 없어. 40일 동안 창수로 인해 가지고 짐승, 사람, 나무, 풀 아무것도 없이 다 폐허예요. 나가면 아무것도 없어. 그래서 노아로부터 시작해서 제2의 인류가 탄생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처음에 아담과 하와를 만드셨고, 그리고 사람들이 번성해서 노아까지 왔는데 그 사람들이 너무 죄악이 강하니까 그를 다 씻어버리고 다시 노아로 시작해서 인류를 퍼뜨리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인류의 시조가 제2의 인류의 시조가 노아예요. 그러니까 인류의 시조가 되기 위해서는 노아는 온전히 하나님만 바라봐야 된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온전한 백성으로 만들기 위해서 하나님은 40일이 끝났음에도 불구하고 1년이 넘도록 노아를 그 방주에서 훈련을 시켰다 이 말씀이에요. 그래서 이제 노아가 그래서 거기서 이제 그 방주 안에서 1년하고도 17일 만에 자기의 그것을 다 끝내고 이제 나왔습니다. 근데 이제 우리가 이제 보통 사람들 같으면 그 방주 안에 있을 때 이럴 거야. 아, 난 여기서 나가기만 하면 나는 뭐 좀 해먹고 싶어. 나는 뭐 해먹을 거야. 뭐 먹을 거야. 나는 막 그럴 것 같아. 그리고 난 가면 뭐 해야지. 뭐 어떻게 놀아야지. 어떻게 뭐 해야지. 막 목욕 좀 해야지. 막 이런 게 다 있을 거 아닙니까?
제가 맨 처음에 이렇게 교회 나가가지고 집에서 다들 그때는 막 다 금식하는 분위기야. 괜히 다 금식을 해, 우리 구역 식구들이. 그래서 나도 아, 금식해야 되겠다 그러고 3일을 이제 집에서 기도원도 아니고 작정하며 기도했는데 그때 제일 뭐냐면 금식을 하니까 먹고 싶은 게 막 눈앞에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 막 기도고 뭐고 알지도 못해. 그런데 제일 먹고 싶은 게 뭐냐면 눈앞에서 LA 갈비 그거 막 노릿노릿하게 구워진 거 막 그게 막 왔다 갔다 하는 거야. 그 LA 갈비가 막 그게 너무 먹고 싶은 거야. 그게. 그 나가면 저걸 꼭 먹어야지 내가 금식이 끝나면. 그리고 또 뭐가 먹고 싶었냐면 제가 또 과자를 그때 많이 먹었으니까 다이제스티브라고 빨간 이렇게 거기 들린 거 있어. 달고 짭짤한 거. 그게 또 그렇게 먹고 싶어서 저거를 꼭 사 먹어야지. 네, 그렇게 이제 응? 자기가 하지 못했을 때는 그런 걸 바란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노아는 1년 넘도록 배 안에 있을 때, 아, 나 뭐 먹어야지. 나 가서 뭐 좀 해야지. 이런 게 없었겠냐 이거예요. 노아도 분명히 그런 게 있었을 것인데 노아는 어떻게 했냐? 나오자마자 하나님 앞에 제단을 쌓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것이 우리들하고 나하고 틀린 거야. 우리들하고 그게 너무나 틀린 거예요. 오자마자 하나님한테 단을 쌓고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렸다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린다는 건 뭐냐면 예배를 드린다는 것은 하나님 앞에 나를 죽이는 작업을 하는 것입니다. 예배라는 것이 예배가 나를 죽이는 작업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예배를 귀중히 여기라는 거지. 그래서 우리가 예배를 드리면서 자꾸 나를 죽이면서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법을 배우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노아는 나오자마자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렸습니다. 그랬더니 우리 오늘 이제 읽은 말씀이 나옵니다. 우리 1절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다 같이. 하나님이 노아와 그 아들들에게 복을 주시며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하나님이 거기서 견디고 나와서 제사를 드렸더니 하나님께서 노아에게 첫 번째 주신 게 뭐냐면 복이에요. 하나님이 나오자마자 하나님은 노아에게 복을 주셨어. 그러니까 하나님은 뭐냐면 우리들에게 복 주시기를 그렇게 원하시는 하나님이세요. 그냥 복을 주고 싶은데 우리가 복받을 그릇이 못 돼. 우리가 복받을 그런 아직 인격과 모든 그 준비가 안 됐어. 교만해. 아직도 내가 살았어. 내가 자아가 강해. 그렇게 우리가 복받을 그릇이 이걸 주면 또 딴 데다 써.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복을 못 주시지. 보세요. 나오자마자 제사를 지내고 났더니 하나님께서 1절에 뭐라 하면 그들에게 복을 주신다 그랬어. 노아와 그 아들들에게 복을 주시고, 근데 무슨 복을 주셔? 생육하고 번성하고 땅에 충만하라. 그러니까 땅에서 너희 잘 살라 이거예요. 땅에서 번식하고 잘 되고, 너희 우리가 하늘에서도 물론 잘 살지만 하나님은 우리가 땅에 살기 때문에 땅에서도 너희가 잘 살라 이거야. 땅에 충만하라 이거야. 땅의 모든 짐승을 네가 다 다스려. 땅을 너희가 지배할 권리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셨어요. 땅에 있는 모든 것은 우리의 손에 있고 우리가 지배할 권리가 있다는 것이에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이렇게 복을 주셨는데 우리가 그 복을 지금 받지 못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올해 우리 갈보리교회 성도들은 하나님께서 주신 이 복을 다 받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 우리가 이 복을 다 받아야 돼요. 하나님 복 주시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이세요. 하나님이 없는 게 없으시고 다 있으신데 다 주신다고 그랬습니다. 근데 이제 이 복은 한 번 그런 게 아니에요. 우리가 창세기 1장 28절, 27절을 보시겠습니다. 하나님께서 복을 한 번 주는 게 아니야. 다 같이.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하나님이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예, 아멘. 여기까지. 하나님이 아담과 하와를 만드시고 나서도 똑같은 말씀하셨어요. 내가 너에게 복을 주겠다. 그때도 마찬가지. 복을 주겠다. 어떻게 복을 주고? 생육하고 번성하고 땅에 충만한 복을 아담과 하와에게도 주셨어요. 그런데 어떻게 해요? 그 복을 주셨지만 아담과 하와가 어떻게 하나님 앞에 순종하지 못하고 하나님 앞에 불순종했기 때문에 그 복을 받지 못하고 에덴 동산에서 쫓겨나서 가시와 엉겅퀴가 있는 삶을 살았다는 것입니다. 근데 하나님의 원뜻은 우리에게 복을 주기를 원하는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들이 너무나 죄악이 관영하니까 하나님께서 아담과 하와에게 주셨던 그 복을 다 쓸어버리시고 다시 노아를 통해서 다시 이 땅에 복을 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노아를 통해서 우리가 지금까지 여기까지 왔기 때문에 그 복이 지금 우리들에게도 받을 수 있는 축복이 우리들에게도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그 복을 우리에게 주시고 물고기와 모든 이 천지 이것을 다 너희 손에 주고 네가 다 다스려. 너희 맘대로 다 다스려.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런데 이제 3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뭐라 그러냐면 모든 산동물은 너희의 먹을 것이 될지라. 채소같이 내가 이것을 다 너희에게 주노라. 하나님께서 그 노아 이전에는 고기를 못 먹었어요. 그 노아 이전에는 다 채소만 먹었어. 근데 하나님께서 노아 홍수 이후에 뭐라 그래요? 너희는 동물을 먹으라 그랬잖아. 채소같이 너에게 이것을 산 동물은 다 너희 먹을 것이 될지라. 그러니까 왜 이렇게 되냐면 노아의 홍수가 나기 전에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셨을 때는 인간이 동물을 먹지 않아도 그 너무나 많은 그 채소와 열매와 과일 중에 인간이 필요한 모든 영양소가 다 들어있었다는 거야. 그것에 야채에 그 채소에 모든 것이 다 들어있어서 하나님께서 구태여 고기를 먹지 않아도 그 사람들은 막 900세 막 800세 막 이렇게 살지 않습니까? 그렇게 살 수 있었다는 거야. 근데 하나님이 홍수를 내리심으로 말미암아 이 생태계가 파괴됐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신 그 땅이 아니야. 지금은 사람들의 죄로 인해서 그 땅이 싹 쓰러져서 생태계가 파괴돼서 뭔가가 하나님이 원하시던 그 땅이 아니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인간이 고기를 먹어야만 살 수가 있게 되었어. 그러니까 하나님은 이제 너희는 고기를 먹어라 이렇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고기를 먹는 것은 당연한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고기를 먹어야만 우리의 육신이 활동을 하고 살기에 합당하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우리가 고기를 먹어야 돼요. 먹으라고 했어. 하나님께서 그 전에는 채소만 먹으라 그랬어. 그러니까 내가 뭐래? 채소같이 내가 이것을 다 너희에게 주노라 그랬어요. 고기도 먹고 채소도 먹고 너희가 다 먹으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고기를 먹으라고 이제 그렇게 했어요. 그러니까 고기를 먹으라고 한 이유를 아시죠? 이게 생태계가 변화됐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싹 쓸어갖고. 그래서 우리가 고기를 먹게 된 것입니다. 그 전에는 고기를 안 먹었어요. 그래서 우리가 고기를 먹는데 하나님께서 어떻게 먹으라 하냐면, 그러나 고기를 그 생명되는 피채 먹지 말라 그랬어. 피채 먹지 말라. 그러니까 산짐승을 잡아먹지 말라는 거예요. 산짐승을 잡아먹는 건 누가 잡아먹어? 동물이 잡아먹잖아요. 사자 같은 것은 만약에 사슴을 잡았다. 그러면 그거를 피채 먹잖아. 너희는 인간이기 때문에 그렇게 피채 먹지 말라는 거야. 반드시 죽여서 그 고기를 먹으라는 거지. 죽여서 익혀서 그 고기를 먹으라는 것이지 피채 먹지 말라 이래요. 근데 그것은 또한 뭐냐면 생명은 뭐에 있어요? 생명은 피에 있어. 그러니까 생명은 피에 있기 때문에 하나님은 동물도 하나님이 만드신 피조물입니다. 그러니까 동물도 하나님께서는 귀하게 여기시기 때문에 그 동물이라고 막 학대하고 동물이라고 막 그렇게 잔혹하게 막 그렇게 하지 말라는 거야. 동물도 너희가 잡아먹을 것이 있으면 잡아먹지만 그래도 자연 생태계를 파괴하지 말고 너희가 동물도 사랑하면서 그것을 먹어라 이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절대로 동물을 피채 먹지 말라, 산채로 먹지 말라 하나님께서 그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그리고 나서 뭐냐면 5절에 보면 내가 반드시 너희의 피, 곧 너희의 생명의 피를 찾으리니 짐승이면 그 짐승에게서 사람이나 사람의 형제면 그에게서 그의 생명을 찾으리라. 이것은 뭐냐면 하나님께서는 이 생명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십니다. 그런데 생명 중에서도 피조물 중에서도 인간의 생명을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세요. 그래서 인간은 왜 중요하게 생각하냐? 하나님의 형상대로 우리를 만드셨기 때문에 우리의 그 생명이 그렇게 중요하다는 것이에요. 동물도 물론 생명이 중요하지만 인간의 생명은 그렇게 중요하다는 거야. 그러니까 뭐냐면 다른 사람의 피를 흘리게 하지 말라. 살인하지 말라 이거예요. 다른 사람을 죽이지 말라. 그렇게 네가 다른 사람을 죽이면 어떻게 해요? 반드시 내가 너희의 피, 곧 너희의 생명의 피를 찾으리라. 너도 죽이겠다 이거야. 네가 다른 사람의 피를 흘리게 했으면 나도 너를 죽이게 할 것이다. 이래. 그러니까 이때부터 하나님은 살인하지 말라고 말씀을 하신 거예요. 그리고 또 뭐냐면 남도 살인하지 말지만 너도 네가 자살하지 말라. 너도 죽이지 말라. 이거예요. 왜? 나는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을 받았기 때문에 내가 육신이지만 나의 몸이지만 나는 내 것이 아니고 누구 것이에요? 나의 주권은, 나의 생명은 하나님께 있다는 것이야. 그래서 우리가 내가 너무 힘들고 괴로워도 예수 믿는 사람이 죽지 못하는 게 바로 이거예요. 나의 이 생명의 주인은 하나님이시라는 것이죠. 나의 생명의 주인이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내가 내 마음대로 나를 죽이지 못하는 거야. 그리고 내가 남을 죽이지 못하는 거야. 내가 남을 죽이면 너는 반드시 죽으리라. 하나님께서 네 생명의 피를 내가 너에게 찾겠다. 이렇게 말씀을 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우리에게 너는 살인하지 말라. 네 목숨도 살인하지 말라. 이렇게 하나님이 말씀하셨습니다. 왜? 하나님의 형상이니까. 나는 하나님의 형상이니까. 그래서 내가 하나님의 형상대로 우리가 그 형상의 값을 하고 우리가 인간으로서 그렇게 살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가 한번 이제 11절 우리 한번 읽어보시겠습니다. 11절. 다 같이. 내가 너희와 언약을 세우리니 다시는 모든 생물을 홍수로 멸하지 아니할 것이라. 땅을 멸할 홍수로 다시 있지 아니하리라. 하나님께서는 이제 땅을 다 멸하셨는데 이 땅을 이제 하나님이 이제 후회를 하셨는지 이제 내가 다시는 내가 이제 홍수로 멸하지 않겠다. 이 땅을 이제 멸하지 않겠다. 그렇게 이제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그런데 땅을 멸하지 않는다. 그러면서 하나님과 이 노아와 그 자녀들에게 언약을 해. 언약을 하는 거예요. 근데 이제 언약을 할 때 우리 지난번에도 배웠죠. 그 창세기 15장에 그 아브라함과 하나님과 언약할 때 횃불 언약을 할 때 어떻게 해요? 짐승을 갈라서 양쪽으로 놓고 그 안에 둘이 들어가는 것이 언약이라 그랬습니다. 중동 지방에. 근데 그때는 아브라함이 안 가고 하나님만 갔죠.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지금 하나님과 그 노아와 노아 자녀들에게 약속을 하는 거야. 내가 이제는 다시는 내가 홍수로 이 땅을 멸하지 않겠다. 그 약속을 하시는데 이 사람들은 같이 하는 것이 아니라 자기 스스로 혼자 약속을 하시는 거야. 혼자 내가 절대로 난 이걸 하지 않겠다. 그렇게 하나님이 약속을 하셔. 그런 증거로, 그 증거가 뭐냐? 무지개다 이거예요. 그래서 내가 구름 안에 무지개를 둘 터인데 그 무지개가 이제 내가 다시는 이제 이 땅을 홍수로 멸하지 않겠다는 증거다. 이렇게 해요. 왜냐하면 이 노아와 그 노아 8명의, 7명의, 6명의 자녀들은 이 홍수에 대한 두려움과 공포와 트라우마가 분명히 있습니다. 1년 동안 그 안에 살면서 만약에 이 사람들이 비 한 방울만 와도 안 온지 알지만 또 홍수가 올래나? 이런 트라우마가 이 사람들한테 1년 동안 그 배에 갇혀 살면서 나와보니까 아무도 없잖아. 나와보니까 다 죽었잖아. 자기 이웃 친척 보고 다 죽고 아무것도 없고 폐해단 땅에 왔을 때 이 사람들이 트라우마가 분명히 있었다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비만 오면 겁이 났을 거야. 근데 하나님께서 뭐라 그래요? 내가 다시는 이 땅을 멸하지 않겠다. 그러면서 증거를 보여주겠다면서 무지개를 이렇게 보여주셨다는 것입니다. 구름 사이에 내가 무지개를 보면 내가 이 땅을 내가 멸하지 않는다는 것을 너희가 기억해라. 이런 것을 주셨어요. 근데 제가 초등학교 다닐 때만 해도 난 무지개를 많이 봤어. 그때 무지개가 비 온 다음에는 막 이렇게 무지개가 떠서 그 별로 그것이 뭐 무지개다 뭐 막 이러진 않았는데 요즘에는 대기가 나빠서 그런지 무지개를 잘 안 봐. 무지개가 잘 안 떠요. 그리고 무지개 떴다 그러면 막 무지개 떴다고 막 야단이죠. 근데 하나님께서는 무지개를 이렇게 띄운다고 그렇게 약속을 하셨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보면 이 무지개라는 것은 뭐냐면 내가 다시는 너희가 죄악 가운데 관영할지라도 너희가 타락하고 불의하고 나를 배반하고 어떤 일로 너희가 죄인이라 할지라도 내가 다시는 땅을 홍수로 심판하지 않겠다, 이 뜻이잖아요. 이것은 뭐냐면 영적으로 보면 이 무지개는 예수 그리스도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 땅에 살면서 우리가 죄짓고 불의하고 우리가 많은 죄를 졌을지라도 우리가 예수님을 바라보고 우리가 예수님 앞에 나갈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 죄를 사하여 주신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너를 심판하지 않겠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을 따르면 네가 아무리 큰 죄를 졌다 할지라도 나는 너를 심판하지 않겠다는 언약의 말씀이 이 무지개입니다. 그러니까 무지개는 우리가 예수님이라고 보면 돼요. 그러니까 우리가 예수님을 바라보면서 아, 언약이지. 예수님은 나의 죄를 사하셨지. 그러면서 우리가 그것을 믿고 앞으로 나가라는 그런 의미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 노아의 가족들은 그 무지개를 바라보면서 이제 안심을 한 거지. 근데 무지개가 뜨려면 어떻게 떠요? 마른 하늘에는 무지개가 안 떠. 항상 비가 온 다음에 비가 걷히면서 그때 무지개가 뜨지 않습니까? 그래 우리가 예수님을 바라보며 우리가 하늘나라에 갈 때까지는 어때요? 이 땅에 사는 동안에는 우리의 환난과 고통과 비바람 구름이 우리가 있다는 것이에요. 비바람 구름이 있을지라도 무지개가 하나님과 나와의 언약이기 때문에 내가 예수님을 바라보면서 천국을 바라보면서 가는 그것이 그런 과정에 예수님을 의지하고 가라는 그런 뜻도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 땅에 사는 동안에는 비바람이 있어. 그러나 그것이 걷히면 무지개가 뜨듯이 우리의 환난과 풍파가 지나면 우리에게도 무지개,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이 우리에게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그 무지개 약속을 통해서 우리가 예수님을 담대히 믿고 나가라는 그 약속의 말씀이 있고, 또 하나는 뭐냐면 노아가 방주를 짓고 그 안에서 힘들고 어려운 생활을 살았지만 우리가 환난과 풍파가 어려운 것이 우리에게 고난이 닥칠지라도 우리는 오직 하늘을 향한 그 창을 바라보고 나갈 때 우리에게 하나님이 그것을 견디고 나왔을 때 제일 먼저 우리에게 주시는 것이 무엇이냐? 축복을 주신다 이 말씀이에요. 그러니까 어떻게 우리가 환난과 풍파과 어려움을 당할지라도 우리는 온전히 노아처럼 하나님을 향해서 하늘을 향해서 나갈 때 하나님이 우리에게 복을 주신다는 그 말씀입니다. 그리고 이 노아는 온전한 순종하는 그런 하나님이었다는 것입니다. 우리 반드시 내가 너를 축복하리라 그거 2060, 2605인가 그거 한번 들어보세요. 반드시 내가 너를 축복하리라. 반드시 내가 너를 들었으리라. 천지는 변해도 나의 약속은 영원히 변치 않으리. 두려워 말라. 강하고 담대하라. 낙심하며 실망치 말라. 낙심하며 실망치 말라. 실망치 말라. 내 소원 이루는 날 속히 오리니 내게 영광 돌리리. 내 소원 이루는 날 속히 오리니 내게 영광 돌리리. 반드시 내가 너를 축복하리라. 반드시 내가 너를 들었으리라. 세상의 소망이 사라졌어도 온전히 나를 믿으라. 두려워 말라. 강하고 담대하라. 인내하며 부르짖으라. 인내하며 부르짖으라. 부르짖으라. 영광의 그날이 속히 오리니 내게 찬양하리라. 영광의 그날이 속히 오리니 내게 찬양하리라. 아멘. 우리 신명기 22장 한번 찾아봐 주세요.
22장 6절. 네, 우리 한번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신명기 22장 6절. 길을 가다가 나무에나 땅에 있는 새의 보금자리에서 새 새끼나 알이 있고 어미새가 그의 새끼나 알을 품은 것을 보거든 그 어미인 새와 새끼를 아울러 취하지 말고 어미는 반드시 놓아줄 것이요 새끼는 취하여도 되나니 그러면 네가 복을 누리고 장수하리라. 아멘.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면서 동물도 다 창조를 하셨지 않습니까? 근데 우리에게 그 동물을 먹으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셨는데 너희가 동물을 먹지만 함부로 죽이거나 함부로 잔혹하게 하거나 그렇게 하지 말라는 말씀이에요. 그러니까 지나가다가 어미새하고 어미가 알을 품고 있든지 어미가 새끼를 품고 있든지 할 때 그것을 다 갖고 오지 말라 이거예요. 어미새는 놓아주고 알을 갖고 오든지 새끼를 갖고 와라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이 자기가 이 많은 그 동물과 피조물을 다 만드셨지만 우리의 인간만 사랑한 것이 아니라 그 동물마저도 하나님은 사랑하셨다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동물을 너무 그렇게 하지 말라. 근데 이제 그 중에서도 하나님은 제일 우리의 하나님의 형상으로 만든 인간을 제일 사랑하셨다는 것이죠. 그래서 그 새끼도 우리가 함부로 너희가 동물도 생명이 있는 것을 함부로 하지 말라. 그 말씀을 신명기에서 또 이렇게 자세하게 말씀을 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아멘. 우리 이제 기도하시겠습니다. 우리.